워해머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너 워해머 뉴스 십이월 마지막 번째 주 소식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는 Age of Sigmar 소식이 많네요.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attletome Orruk Warclans가 예약 구매 예정입니다. 최근에 Age of Sigmar의 신판 개정판이 신규 edition이 나오면서 이제 그에 맞춰서 이번에는 오럭 쪽에서 battletome, 워해머 사만으로 따지면 codex죠. 각종 룰들과 설정이 담긴 Orruk Warclans battletome이 이번 주 예약 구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추어서 Hobgrot Slittaboss라는 신규 미니어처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참, 참 뒤편에 달린 목과 장식들이 참 연말을 맞이해서 참 살벌하군요. 아무튼 그렇고 또 이거에 또 맞춰서 배, 보스락 타워 그리고 스카레곱 토템 이것도 새로 신규 미니어처가 예약 구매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Orruk Warclans Manifestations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신규 미니어처들입니다. 그리고 Spearhead, 이거는 Age of Sigmar의 미니어처 박스 set이죠. 그래서 스피, Spearhead, Ironjawz, Big Mob 예, 이렇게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음, 일단 Megaboss 하나, 그리고 세 개의 Brute Ragers, 다섯 개의 Brutes, 그리고 열 개의 Ardboyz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Killaboss with Stepgrot, 그리고 Swampcalla Shaman with Fotgrot 이렇게 또 미니어처가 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원래 Dominion box set에 있던 건데 따로 단품으로 풀렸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Warscroll 카드, 이거는 미니어처 게임을 피-, 플레이하는데 필요한 오, Orruk Warclans 전용 카드. 그리고 Path to Glory Ravaged Coast, 이거는 캠페인 book이죠. 캠페인 book이고 어, 설정과 이 설정에 맞춘 캠페인 시나리오 게임을 즐기는 데 필요한 여러가지 룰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Blood Bowl 소식, 소식도 있네요. 블러드볼은 워해머 판타지를 배경으로 한 그 워해머 판타지의 미식축구 게임이죠. Spike Presents 이천이십사 Almanac, 이거는 제가 사, 사실 이 블러드볼 쪽은 잘 모르는데 내용만 보면은 일단 그 rulebook이네요. 어, rulebook. 그냥 기본적인 rulebook. 예. 기본, 아, 기본 rulebook은 아니고 이제 아, 그냥 rulebook이라 칩시다. Rulebook이고, 그리고 그 블러드볼 전용으로 안키 판퀴라고 하는 그 선수 미니어처. 예. 그리고 구풀 푸스마우, 이것도 뭐 선수 미니어처죠. 이 블러드볼의 미니어처 게임에 참가하는 선수 미니어처. 그리고 제레미야 풀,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워해머 호루스 헤러시 소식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호루스 헤러시 리전스 임페리얼리스 소식입니다. 메카니쿰 배틀 오토마타, 이거는 보다시피 이 구성으로 한 개 박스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서 이렇게 들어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메카니쿰 인펜트리, 메카, 메카니쿰 보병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박스 사면 이렇게 들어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메카니쿰 트리알로스 스쿼트론 편대, 이렇게 이것도 한 박스에 네 개 이렇게 들어있다 라는 뜻이죠. 그리고 워해머 사만 소식으로 세랍텍 Heavy Construct with, with Synaptic Obliterator. 이거는 사실 예전에 팔았던 건데 잠깐 단종되었다가 다시 이제 repacka, repackaging해서 다시 내놓았네요. 아, 그 예전에는 원래는 이제 세랍텍 Heavy Construct 저거 몸체를 팔고 저 Synaptic Obliterators 양쪽에 있는 이 신경 말살기라고 하는 이 무기들을 한 짝씩 이렇게 팔았어요. 따로따로. 그런데 이번에 이제 repackaging해서 이거를 한 세트를 그냥 다 통째로 팔겠다 이거죠. 음. 참 멋있긴 합니다. 여담으로 지금 네크론 미니어처들 중에서 가장 큰 게 내가 알기로는 오벨리스크고, 이, 그 다음에 큰 게 이걸로, 이거일 거예요. 아마 내가 알기로는. 예, 지금 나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나이트보다 살짝 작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이거는 포지월드에서 예약 구매를 받을 예정이고, 포지월드 제품이라서 레진 제품입니다. 플라스틱 제품이 아니고 레진 제품이기 때문에 좀 전문가들이 다루어야 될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화이트 드워프 소식으로 이제 화이트 드워프 오백팔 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 라이브러리 소식, Primarch Collection, Vision of Glory and Despair. 이것도 뭐, 어, 이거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대한 성전의 가장 핵심적인 인물들이죠. 프라이마크.
Primarch들에 대한 이제 열여덟 개, 열여덟 명의 Primarch죠. 열여덟 명의 Primarch들에 대한 artwork 책이라고 합니다. 어, 그렇구만. 그리고 워해머 플러스 소식은 뭐 없습니다. 그냥 뭐 우리랑 뭐 있긴 한데 우리랑은 상관없죠. 왜냐, 워해머 팀이 워해머 플러스에서 제가 조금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전달할 만한 소식이 있다면은 이제 아무래도 워해머 티비, 워해머, 워해머 플러스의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서비스인 워해머 티비 소식을 좀 전달해 드릴 만한데, 애니메이션 말고 워해머 티비에서 볼 수, 여러분들한테 딱히 관심이 갈 만한 것도 없을, 없을 거니, 어, 없을 것이고, 있다고 해도 지금은 한국에서 서비스가 안 되기 때문에 브이피엔을 쓰지 않은 이상은 못 보니까 별 의미가 없죠. 그냥 그러니까 건너뛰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음, 어, 이제 또 이제 십이월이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한, 새로운 새해가 예정되어 있는데, 새로운 새해는 부디 희망차고, 어, 힘찬 좋은 소식들, 어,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새, 다들 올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어, 지지.